자, 사회적인 특성은 우선 어, 집단주의적인 원칙을, 원칙에 기초해서 구축된 사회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고요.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수령이 북한 주민들에게는 하나의 그, 어, 사회, 즉 북한, 북한 사회 어버이예요. 그래서 이거를 북한에서는 사회주의 대가정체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북한 사회 전체가 하나의 가정이라는, 가정이라는 것이죠. 패밀리라는 거예요. 그 패밀리의 이제 장이 누구냐면 아버지가 누구, 아, 어버이가 누구냐 그러면 수령인 것이죠. 음. 그래서 사회주의 대가정체제를 이루고 있다. 이것은 어, 보편적인 어떤 우리 다른 사회주의 체제에는 없는, 없는 개념이죠. 그래서 북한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어, 사회주의 사회체제예요. 그래서, 어, 보편적인 사회주의 체제에서는 이런 것들이 없죠. 그리고 수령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집단 지도 체제 뭐 이런 개념이죠. 중국도 지금 마찬가지죠. 음. 시진핑이 절대적인 권한을 행사하지만 결국은 상무위원들에 의해서 집단 정치 지도 체제를 통해서 이 상무위원들이 모든 국가의 의사결정하는 시스템, 이게 보편적인 어떤 사회주의 국가의 정치 체제죠. 그런데 북한은 앞에서 설명한 대로 어, 당, 군, 국가 체제로서 그 정점에는 수령이 이, 지배하는, 통치하는 일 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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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인 지배체제다. 이렇게 우리가 북한만의 고유한 정치체제를 설명을 드렸죠. 자, 이처럼 북한 사회도 이 수령을 어버이로 하는 사회주의 대가정체제를 이루고 있다. 자, 이러한 사회주의 대가정체제는 북한 주민들을 결속시키고요. 그리고, 어, 북한의 어떤 정권을 정당화하는 하나의 중요한 어떤 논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북한에서 주민들은, 음, 하나 개인보다는 전체가 중요하다고 늘 정치 사상 교육을 받죠. 그래서 개인은 전체를 위해서, 즉, 어, 개인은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또 전체는 하나를 위해서는 이런 집단주의 원칙을 굉장히 강요를 합니다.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개인이 추구하는 어떤 목표나 이런 가치보다는 집단이 추구하는 목표 가치가 우선이라고 늘 요구를 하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인간형이 이상적 공산주의 인간형이다, 이렇게 늘 규정을 하고 모든 어떤 노동당 당원을 뽑거나 또는 어떤, 어, 북한 사회에서 어떤 어, 권력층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이상주의적 인간형에 부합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다 평가를 해서 어떤 기준에 부합할 때 노동당 당원이 될 수도 있고, 북한의 어떤 군의 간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북한의 어떤 어, 국무위원회 산하의 여러 가지 국가기관의 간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북한 용어로는 책임 일꾼이라고 그래요, 이걸. 어, 우리는 뭐 지도자, 지도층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회 지도층 이야기하지만 책임 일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책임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어, 이 북한 어, 사회적 특성에서 요, 이야기하는 이런 내용들을 조건을 갖춰야 되는 것이죠. 자, 북한에는 두 개의 가정이 존재합니다. 앞에서 잠깐 설명했듯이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보통의 가정이죠. 어, 우리가 혈육을 중심으로 어, 구성되는 보통의 가정이 북한에도 당연히 존재하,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이야기한 사회주의 대가정, 수령을 어버이로 하는 사회주의 대가정. 그래서 우리가 북한의 어떤 방송 매체나 티비에 보면 어, 어버이, 수령, 어버이, 뭐, 음, 동지, 김정은 동지 이런 말 많이 쓰죠. 음. 과거에 김일성, 김정은에 비해서는, 아, 김일성 시대에 비해서는 좀 덜 쓰는 것 같아요. 사실 보면. 어쨌든 어, 수령은 어버이의 개념이죠. 사회주의 대가정의 어버이고요. 그리고 이, 이 수령, 당, 인민 대중을 하나로 묶는 이 결합 방식으로 이 사회주의 대가정 제도가 어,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 북한의 사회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천구백구십 년대를 기점으로 해서 심각한 경제난에 봉착을 해서 주민들이 가치관이 변화하고 있죠. 우리 탈북 주민들이 방송에 나와서 하는 이야기 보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가 있죠. 자, 구십 년 이후에 이제 에, 더 이상 이제 국가가 책, 어, 경제를 책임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을 해서 결국은 어, 시장 경제를 일부 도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 물질 어떤 을 중시하는 어떤, 어, 어떤 사고가 주민들에게 침투되기 시작하면서 주민들의 가치관에도 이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출신 성분과 계급적 토대 위에서 이제 기초했던 이 북한의 사회 구조가 돈과 이해관계를 중심으로 작동되는 이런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북한의 이런 것들을, 북한 정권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우려하죠.
결국은 이런 것들이 심화되면 자본주의의 물결이 너무 북한에 깊숙이 들어오고 어, 기본적인 어떤 어, 어, 통치 이념 자체가 무너지게 되면 북한 정권이 무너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에, 어, 경계를 하지만 결국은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하지 않으면 주민의 불만이 더욱 가속화되고 이것 더욱더 위험한 북한 정권을 위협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것들을 얼마나 어, 경제난을 해소하면서도 어, 사회의 어떤 결속력을 가, 어, 다지는 이런 것들을 어, 동시에 해나가야 하는 이런 어떤 딜레마에 사실 빠져 있죠, 사실은. 그래서 북한에도 이제는 이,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국가 권력이 시장과 결탁을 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양상이 확대가 되는, 즉 어, 부패, 권력이 상당히 부패하고요. 북한의 여러 간부들이 사실 뇌물을 받고 뭘 해주는 것은 공공연하게 지금 만연되어 있는 이런 현상들이죠. 우리 뭐 이만갑이나 이런 탈북 주민들의 증언을 봐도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뇌물을 주지 않으면 뭐 하나라도 이룰 수 없다는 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죠. 이처럼 이제 북한 사회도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뇌물을 통한 사회적 관계망이 일상화되는 추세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앞에서 이야기한 이런 사회주의 대가정론에 대한 어떤 전체주의적 어떤 어, 집단 이런 것들이 개념이 어, 서서히 이제 이완되는 이런 어떤 현상을 지금 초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